안녕하세요. 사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얼마 전까지는 십 년 차로 가정주부로 살던 사람이었고요. 지금은 다시 재취업을 해서는 조그마한 중소기업의 경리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일을 하고 산 지는 아직 일 년이 좀 되지 않았고요. 갑작스레 가정주부로 십 년이 넘게 살다가 왜 다시 취업을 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암에 걸려 항암치료를 시작하느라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된 남편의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서였죠. 저희 남편은 정말 건강하고 또 매사에 밝고 기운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암 선고를 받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회사 동료들이랑 골프 동아리 모임에 나가기도 하고 또 저희 애들을 데리고서 주말 축구교실이나 등산도 자주 하러 다녀주는 활동적인 사람이었어요. 아이들도 몸으로 자주 놀아주는 저희 남편을 너무 좋아라 했고 저 또한 티비만 보며 쉬려 하는 다른 집 남자들과는 다르게 가정적으로 굴어주는 저희 남편을 참 고마워하고 살았고요. 이상적인 부분들이 많았던 만큼 제 남편을 바라보는 시선은 늘 따뜻했고요. 이런 저희 부부의 사이는 늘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남편이 대장암 선고를 받게 되면서 하늘은 시커매졌고 저희 부부를 포함한 저희 주변 가족들의 하루들은 너무나 암울해졌어요. 다른 암도 아니고 치유가 되기 힘들다는 대장암에 걸려버린 바람에 제 심장이 바닥까지 떨어진 것은 말도 못하고요. 갑자기 암에 걸려 모든 경제활동을 하지 못한 채 결국 수술까지 받으며 퇴사를 하게 된 남편 때문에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까지 해결을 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천만 다행이게도 저희 남편이 보험을 여러 개 들어놓은 상태여서 당장 수술비와 입원비를 포함한 경제적인 것들은 해결을 할 수 있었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너무 힘들겠더라고요. 경제적인 수입에 있어서 압박이 심해졌습니다. 그러니 제가 남편을 대신해서 급하게라도 중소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고요. 그마저도 정말 제 취업이 힘들었는데 아는 사람을 건너 건너 소개받아 정말 운이 좋게도 제 취업을 할 수 있었어요. 지금은 그 행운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일을 배우며 정신없이 사는 중이고 그 와중에 제 남편 항암 치료도 도와주느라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이랍니다. 하지만 늘 남편을 생각하면 저의 고생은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했어요. 멀쩡한 대기업을 다니던 잘나가던 사람이 자기 동료들은 승진을 꿈꾸며 매일같이 활기차게 출근하고 있는데 본인은 자진해서 사표를 내고는 병원으로 출퇴근을 하며 항암 치료를 받고 있으니 얼마나 우울하고 자괴감이 느껴지겠나요.
옆에서 보는 저도 이렇게 불쌍한데 스스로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얼마나 괴로울까 싶더라고요. 가끔 보는 남편의 모습이 많이 야위기도 했고 또 전과 달리 더 이상 아이들이랑 놀아줄 힘도 없다며 가만히 방 안에만 누워 지내는 남편이 딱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도 점점 아빠의 병이 와닿는 건지 아빠를 대하는 태도가 조심스러워지기 시작했고 둘째는 심지어 아빠가 어색하다며 거리를 두기도 시작했어요. 화목하던 우리 가정은 갑작스런 남편의 암수술로 모든 게 뒤바뀌었고 하다못해 자식과 부모 사이 간의 애틋한 감정까지도 선을 그어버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암이 참 죽음이 무섭기도 했지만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 느껴지는 두려움이 더 크다는 것을 이번에 처음으로 알았을 정도였답니다. 그러니 저는 저라도 남편의 옆에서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싶다는 생각에 더욱 바짝 붙어서 살았어요. 일을 하러 나갈 때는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집에 와서는 아이들보다도 남편을 더 챙기면서 남편이 빨리 쾌차하고 또 다시 밝아지길 손꼽아 기다렸죠. 저의 배우자이기에 이 정도의 노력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남편도 두고두고 고마워했고요. 오죽했으면 저희 친정에서 제 몸까지 덩달아 상할지 모른다면서 걱정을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래도 친정 식구들이 번갈아 찾아와서는 반찬도 해주고 제 아이들도 돌봐주고 또 가끔 나들이 할 때 같이 껴주기도 하는 등 저와 제 남편이 기운을 차리도록 만들어주려고 해서 힘든 줄을 모르고 으쌰으쌰 하면서 버텨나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얼른 커서 대학을 갈 때까지 남편이 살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현재를 살고 있었어요. 그건 스스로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쾌차하려고 노력을 하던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께서는 당신 아들이 암에 걸려 누워있는데도 어째 한 번을 집에 찾아와 주지도 않으시더라고요. 물론 당신 아들이 암에 걸린 소식을 들었을 때, 그리고 대기업을 퇴사하고 집에서 완전히 항암 치료를 받으며 요양에만 전념하기로 결정을 했을 때 누구보다 통곡을 하면서 힘들어 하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잘못 키워서 암에 걸리게 했다며 자기 탓을 하기도 하셨고, 또 멀쩡하던 아들이 갑자기 인생의 하얀 곡선을 그리게 되었다면서 굳이 안 해도 될 말씀을 남편 앞에서 하며 남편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울기는 또 얼마나 서럽게 우시던지 그 모습을 보니 저도 새삼 어머님이 남편을 낳아준 친어머니셨다는 게 느껴질 정도였죠. 그간은 늘 명절 때마다 제사 문제로 저를 시켜먹고 힘들게 하시는 바람에 제가 좀 시집살이로 어머님을 많이 미워라 했거든요.
불편하기도 많이 불편해 했었고 시어머니가 대놓고 저를 차별하시는 듯 저 혼자만 부엌 안에 보내놓고 설거지든 뭐든 일을 하게 만드셔서 시댁에서 외로움을 느낀 적도 정말 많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잘 챙겨줘서 그 외로움이 그리 오래가지 않았지만 하나 확실했던 건 시어머니가 저를 딸마냥 예뻐라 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오히려 저를 남보다 못한 종부리듯 하는 분이라는 것도 느꼈고 그래서 시어머니와는 늘 거리감이 느껴지곤 했습니다. 그랬던 어머님은 남편이 항암 치료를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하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셨어요. 여전히 제 남편을 못 보고는 못 사는 분이고 늘 자기 아들을 챙기겠다며 아들 얘기를 가장 먼저 입 밖에 꺼내는 분이셨는데요. 어째 하는 짓은 점점 저를 골탕 먹이는 것에만 신경이 쏠려있는 듯이 굴더라고요. 마치 남편이 죽으면 그 후에 더 이상 며느리를 시켜먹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마냥 말이죠. 그간에 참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남편이 아파서 사경을 헤맬 때에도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와서는 제 남편 얼굴을 한 번 더 보고 싶다면서 옆에 꼭 붙어 계시곤 하셨거든요. 그게 좀 지나칠 정도라고 생각이 들 만큼 매일같이 저희 집으로 찾아와서는 저녁이 다 늦어지도록 집에 있다 보니 제가 부담스러워했던 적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게 오셔서는 제가 출근을 한 사이에 제 냉장고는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는 제가 아까워서 숨겨둔 고기를 마음대로 버리신 적도 있었고 제가 아끼는 반찬통이 녹슬었다며 그냥 또 버리신 적도 있었어요. 제 살림살이를 마음대로 손대시는 걸 너무나 당연스레 하더니만 급기야 제 안방에 찾아와 제 화장품에까지 손을 대며 아줌마가 하기에 부담스러운 화장품이라며 무작정 버리신 적도 있었죠. 그걸 저는 나중에야 쓰레기 봉지를 버리려고 봉투 안에서 발견을 하고서 알아차렸고요. 내 집 냉장고에 이어서 화장대까지 뒤져보며 내 살림을 간섭하는 게 화가 나기도 했지만 시어머니께는 딱히 그만 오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남편이 암 선고를 받은 후 겨우 항암 치료를 받으며 요양을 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시어머니께 남편을 억지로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제가 억지로 어머님을 집에 못 오게 하면 그건 말 그대로 암 걸린 아들과 생리배를 하게 만드는 폐륜 며느리라고 욕을 먹을 게 뻔했던 것이죠. 그러니 어머님이 얼마나 자주 집을 찾아오고 또 와서는 제 물건과 살림에 손을 대시더라도 한마디 쓴소리를 하지 않고 내버려 뒀습니다. 언젠가 자기 아들을 보살펴주고 있는 고마운 사람이 나라는 것을 분명 알아주실 거라 믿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저희 어머님은 절대로 저한테 고맙단 한마디를 하며 위로를 해주지 않으셨어요. 본인 아들이 암에 걸려 슬픈 만큼 저 또한 제 남편이자 제 아이들의 아빠가 아파서 힘들어하는 것에 너무 슬펐는데요. 이런 저한테 위로의 한마디도 해주질 않더라고요. 집에서 매일같이 부딪히며 봤는데도 불구하고 함께 힘을 내기는커녕 자기 아들이 뭐가 필요하면 야, 너는 네 남편 불편해하는 거 안 보이냐? 라고 하면서 윽박을 지른 채 잔소리를 하셨고요. 남편이 조금이라도 아프다고 속이 불편하다고 인상을 찡그리면 아이들을 돌봐주고 있던 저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너 입 안 닥쳐? 시끄러워서 이 정신없는 거 안 보여? 라고 말씀도 하셨어요. 그러면 남편이 당황스러워하며 엄마, 애들 앞에서 왜 그래? 라며 시어머니를 나무랐고, 그러면 시어머니는 아니, 제 목소리는 예전부터 저렇게 무식할 정도로 컸었어. 네가 아픈데도 목소리 조절을 안 하니 화가 나서. 라고 하면서 제 탓이라고만 말씀을 하셨어요. 예쁨을 받겠다는 욕심까지는 없었지만 그냥 미움이라도 받지 말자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마저도 시어머니 앞에서는 하나도 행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전 한마디 쓴소리를 하지 못했어요. 아들이 암에 걸린 부모의 심정을 내가 어찌 이해할 수 있겠나 싶은 마음에 어머님의 진상짓들을 하나씩 싹 다 무시를 하며 괜찮다고 저 스스로를 달래기만 했던 것이죠. 이게 곪아서 터지게 될 줄은 모른 채 그냥 무작정 어머님의 비위를 맞추면서 내 남편을 대신해 돈을 벌어오고 또 아이들을 잘 키워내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요, 최근 몇 주 동안 남편의 몸에 좀 큰 이상이 찾아왔어요. 항암 약물 때문인 건지 남편이 부쩍 구토를 자주 하더라고요. 저 혼자 애들 둘을 벌어먹이면서 살던 중이어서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친정에서 반찬을 주기적으로 대신 만들어주기도 해서 신경 쓸 집안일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저희 부모님이 만들어준 반찬 냄새를 맡자마자 헛구역질을 하더라고요. 저는 단지 반찬 뚜껑을 열었을 뿐이었는데도 그 냄새가 바로 남편의 코에 전해져서는 이 사람 비위를 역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헛구역질만 하더니 그 후로는 조금씩 실제로 구토를 하기도 했고요. 점점 속이 메스꺼운 증상이 심해지는 건지 음식 냄새를 맡지 않더라도 헛구역질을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물맛이 역하다고 못 마실 때도 많았고, 그래서 계속해서 얼음물을 마셔대면서 가까스로 수분 보충을 하곤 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맡아보니 항암 치료 중에 충분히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라 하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모른다면서 추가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는데 다행히 암이 전이된 건 아니었고요. 내 남편이 너무 힘들어하고 자꾸만 안 하던 구역질까지 하면서 밥을 먹지 못하니 보는 제 마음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점점 야위어가는 남편의 모습을 보기 힘들기도 했고 애들도 아빠 보는 거 너무 힘들어했고요. 온 가족들이 나서서 남편의 건강을 챙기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아이들은 최대한 아빠 비위를 건드리지 않겠다면서 말 하나도 조심조심 하려고 했고 저는 저대로 남편을 어떻게 잘 먹이고 살찌울 수 있게 할까 싶어서 최대한 비린내가 나지 않는 음식들을 찾아보면서 식사 대령을 했어요. 그 와중에 친정에서도 저를 돕겠다고 남편 몸에 좋다는 음식부터 시작해서 현금으로 간간이 용돈을 보내주기도 했어요. 얼마나 그게 큰 도움이 되었는지 몰라요. 친정의 도움마저도 없었으면 저 혼자 애둘에 항암 치료받는 남편까지 정말 힘들어 졸도를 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참 웃겼던 것은 그 와중에도 저희 시어머니는 저의 기분 따위는 안중에도 없어 하셨다는 겁니다. 자기 아들을 옆에서 간호해주며 손주들까지 챙기는 것은 저였는데 이런 제가 남편의 토사물을 받아낼 때에도 저를 향해 잔소리부터 하더라고요. 야, 너는 봉제를 그렇게 들고 있으면 애가 불편해서 토를 잘 못하잖아. 왜 그렇게 답답하게 굴어? 똑바로 봉제 안 드니? 이거 말고 좀 더 튼튼한 건 없어? 냄새나게 이건 빨리빨리 갖다 버려야지. 라고 하면서 사사건건 저의 행동들에 잔소리를 던지셨습니다. 저는 눈에서 힘들어 눈물이 나오려고 하고 옆에서 제 아이들조차 엄마 힘들다고 고사리 같은 손 하나를 거들어 주려고 하는 와중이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러니 남편도 토를 막 하고 나서 첫마디로 시어머니께 화를 내더라고요. 진짜 이 사람한테 왜 그래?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 시어머니는 아주 잠시 뚱해 있다가 다시 기운을 차린 건지 저한테 잔소리를 도로 시작하셨어요. 자기 전에 비닐은 새 걸로 침대 옆에 딱딱 가져다 놓고 푹 자지 말고 한 시간에 한 번 정도씩은 깨서 내 아들 상태도 확인하고 너 똑바로 할 수 있지? 똑바로 해. 내 아들 한 번 더 암이 전이 돼서 입원하면 난 너 가만 안 두어. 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 모든 상황이 저 하나 때문이란 듯이 탓을 하셨어요. 그러니 저는 억울하고 괴로운 마음에 도저히 시어머니 말씀을 곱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요. 그러다 보니 저 스스로도 힘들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일을 하러 나가는 출근길도 너무 괴로웠고 퇴근하는 길에도 집에 간다는 기쁨보다는 집에 가서 또 시어머니를 만나야 할지 모른다는 사실로 엄청 괴로웠어요. 그러다 이번 추석을 앞두고 시어머니가 제 머리를 망치로 한 대 쥐어박으셨어요. 그것도 아주 세게 말입니다.
추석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인지 요즘 여기저기서 한과의 과일이며 음식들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걸 보긴 봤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은 추석이고 뭐고 당장 명절을 지낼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어요. 남편이 일단 음식물 냄새를 못 맡아서 구역질에 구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집안에서 감히 기름에 뭘 튀겨보겠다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와 동시에 저는 그간 남편을 대신해서 십몇 년 만에 직장에 출근하고 나서는 미친 듯이 돈 벌어오면서 달려오다가 이제 막 다가온 추석 한가위에 휴식이라도 취해볼 요량으로 마냥 쉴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게라도 쉬지 않으면 제가 더 연말까지는 일을 하며 더 고생을 못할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한숨 더 자보겠다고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도 저한테 미안한 게 많은지 이번 추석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푹 자 라고 하면서 저를 달래주었고요. 그러니 저도 정말로 이번 추석에는 시댁에서의 명절이고 뭐고를 생각하지 않고 있었어요. 남편이 암 환자의 치료를 받으며 여전히 힘들어하는 중인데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시댁 명절을 생각할 겨를이 있겠냐고요. 어찌 보면 당연한 소리였고 이건 시댁에서도 저희를 배려하기 위해 먼저 신경을 끄도록 만들어줘야 하는 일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셨더라고요. 바로 어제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시어머니가 집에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막 혼자 팔짱을 끼고서는 거실에서 각을 잡고 앉아 계시길래 어머님 괜찮으세요? 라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눈치가 너무 보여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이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 네 남편한테 뭐라고 말했어? 제사 안 지내겠다고 말했니? 왜 네 남편이 이번 추석의 명절을 안 지낼 거니까 모른 척 하란 말을 나한테 하는 거야? 라고 말입니다. 참 기분이 더러웠어요. 남편이 아파서 당연히 추석 신경을 못 쓰고 있는 건데 그 상황을 이해 못하고는 저한테 제가 이간질을 했냐는 식으로 말하는 어머님의 의중이 너무 기분 더럽더라고요. 퇴근하고 왔는데 보고 싶은 남편은 방 안에서 자고 있고 시어머니가 대뜸 저한테 화부터 내니 저도 그 당시 너무 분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어머니, 저 놀다 온 거 아니고 지금도 일하다 들어와서 남편 간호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제가 다가올 추석을 어떻게 신경 쓰겠어요. 추석이고 뭐고 저는 좀 휴식이 필요해요. 연말까지는 더는 공휴일도 없을 텐데 저도 좀 열심히 쉬다가 어떻게든 남편 간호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라고 말이죠. 어머님은 제 말이 틀린 건 아니라는 듯이 바로 대꾸를 하지 못하셨고 그냥 혼자 분하다며 괜히 저를 노려보기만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씀이 야, 제사상 차리라는 내 말 안 들려? 내 말 들으라고!
라고 하면서 갑자기 손앞에 있던 티비 리모컨을 제 쪽으로 던지시는 겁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리모컨 하나가 제 옆을 비켜서 던져나갔고 저는 순간 가슴이 쫄린 건 둘째치고 시어머니가 나를 향해 폭력을 휘둘렀다고 생각을 해서 흥분의 도가니였습니다. 기껏 지 아들을 사랑으로 보듬으며 간호를 하고 있는데 지 아들 토사물까지 받아가면서 옆에서 간호 중인 며느리한테 추석 제사상 차리는 문제를 가지고서 이렇게 폭력적으로 나오다니, 다른 사람도 아닌 나한테 리모컨을 던지면서까지 강압적인 행동을 보이려고 하다니, 뭐 이런 시어머니가 다 있나 싶더라고요. 제가 맞지만 않았을 뿐 이것도 엄연히 시어머니께 폭력을 당한 것과 다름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뜩이나 사는 게 너무 지치고 힘들던 와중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이따위로 대하고 무시하니 저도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것 같아서 울컥했어요. 지금 뭘 던진 거예요? 나한테 뭘 던진 거냐고요. 내 집에서 왜 물건을 함부로 던져요? 어머님이 다른 사람도 아닌 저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눈물을 터뜨린 채 발악을 했어요. 막 소리를 지르다 보니 남편도 방 안에서 깼는지 여보 괜찮아? 라면서 저의 안위를 막 물어봤고요. 급기야 자기 혼자 일어서서는 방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왜 싸우냐면서 나왔다가 우는 저를 보고는 엄마, 내 와이프 건들지 말라고 했잖아. 라면서 자기 딴에 소리를 지르는데 힘이 없는지 제대로 소리를 끝까지 지르지도 못한 채 자기 배를 움켜잡고서는 자리에 도로 주저앉았어요. 그런 남편이 걱정되어 다가가는데 뒤에서 시어머니는 와, 아주 무서운 난년이 며느리로 들어왔네. 내 아들 죽으면 저거 분명히 나를 생판 남처럼 모른 척하며 살게 분명해. 이렇게라도 내가 미리미리 시켜놔야 지 이름 마냥 나중에라도 버릇처럼 할 테니 내가 어떻게든 지금부터라도 며느리 교육은 똑바로 시켜야 하는 거야. 넌 가만히 있어. 라고 하면서 오히려 자신의 분노에 타당성을 부여하더라고요. 그러니 자기 아들한테는 가만히 있으란 소리를 하면서 저랑 한판을 더 뜰 의향이 있다는 식으로 함부로 말을 하셨습니다. 저의 기분은 역시나 안중에도 없는 채로 말이죠. 듣자 듣자 하니 시어머니가 대접받을 짓을 해야 제가 윗사람이라 대접을 해주던지 말던지 할 텐데 우리 시어머니는 마냥 며느리인 저한테서부터 대접만을 받고 싶어 하셨습니다. 사람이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건데 저를 무시하기까지 하시면서 저한테서는 시어머니 대접을 아주 깍듯하게 받고 싶었던 모양이더라고요. 남편이 죽으면 제가 자신을 모른 척할 게 분명하다는 재수없는 소리를 해대면서 살아있는 내 남편의 죽은 뒤를 벌써 걱정하는 우리 시어머니가 너무 끔찍스러웠습니다.
정말 내 남편의 친어머니가 맞나 싶기도 해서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고요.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기껏 살겠다고 발악을 하면서 버티고 있는데 자기 엄마라는 사람이 그딴 소리를 하니 어이가 없다는 듯이 벙쪄서는 저와 시어머니를 번갈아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시어머니를 내버려둘 수가 없었어요. 어디서 그런 개소리를 내 남편 앞에서 감히? 라는 말과 함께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으나 제가 퇴근을 하기 전까지 집에서 남편이 구토를 하고서는 내버려둔 토사물이 담긴 비닐봉지 하나를 보자마자 그걸 집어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뭘 할지를 눈치챈 건지 순간 야, 그거 아니야. 내버려둬. 그거 당장 내려놔. 라고 하면서 기겁을 한 채로 소리를 지르셨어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를 바로잡아서 화장실로 데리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당신은 아들 건데도 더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누라인 나도 아무렇지 않게 받고 있는 토사물이 어머님은 더러우신가 봐요. 라고 하며 비명을 지르는 시어머니의 면상에다가 그 비닐봉지를 탈탈 털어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비명을 지르다 말고 토사물에 얼굴이 묻히는 순간 그 입을 꾹 다무셨고 저는 저대로 비닐봉지를 아주 탈탈 털다가 화장실 문을 닫고선 나와버렸어요. 안에서 시어머니가 눈을 떴는지 눈 뜨고 물로 얼굴을 닦을 생각을 하고는 있는지 하나도 알지를 못했지만 비명소리가 안 나는 걸로 봐서는 어머님이 지금 충격을 받아서 가만히 서 있을 것이라고 추측이 되더라고요. 저는 저대로 밖에 나와 남편을 다시 부축해서는 안방으로 들어갔고요. 남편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자기 엄마의 진상짓을 대신해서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 후 시어머니는 한참 후에야 물을 틀고 샤워라도 하는 건지 한참을 안에서 씻는다고 안 나오다가 물에 빠진 생쥐마냥 홀딱 젖어서 나오셨어요. 보니까 옷까지 다 빠셨더라고요. 그런데 차마 저한테 마른 새 옷을 빌려달란 말은 못하신 채로 그 길로 바로 집을 나가셨어요. 혼자 물에 젖은 채로 그냥 저부터 피해보겠다며 후다닥 집을 나가버린 겁니다. 화장실 안에는 여전히 남편의 토사물 냄새가 살짝씩 진동을 했는데 저야 뭐 늘상 맡는 냄새였으니 상관이 없었습니다. 다만 더 이상 제사상 어쩌고 하면서 남편 속을 뒤틀리게 할 만한 음식 얘기를 하면서 집안 분위기를 흐리는 시어머니를 완전히 차단해버렸네요. 집안에 남은 토사물 냄새보다 사라져버린 시어머니의 존재가 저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이 상태로 쭉 시어머니랑은 추석이 되도록 연락을 하지 않을 예정이고 또 제사상은커녕 제사의 제자도 제 입에서 입에 올리지 못하게 만들어 버릴 겁니다. 암 걸린 남편 하나 챙기기도 벅차 죽겠는 사람한테 제사상을 차리라고 하다니 그 옆에 내는 토사물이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 국물 더미에 깔렸어도 될 사람이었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